자, 이제 삼 장 구 절부터 삼 장 십팔 절까지 위에 장제목이 뭐예요? 다 죄 아래에 있다. 다 죄 아래에 있다. 밑줄, 별표 다 이렇게 크게 네모 박스 딱 하고 구 절부터 읽어주십시오.
그러면 어떠하랴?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어, 서유웅 목사는 좀 낫냐? 깨끗하냐? 아, 여러분 저랑 한 달만 살아봐. 아니, 한 달 살 필요 없어. 일주일만 살아봐. 아, 목사님은 못 살겠다. <laughs> 목사님은 못 살겠다. 목사님은 못 살겠다. 예, 그게 나와요, 당연히. 우리 할머니가 뭐라요? 정말 어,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요. <laughs> 그 다음 결코 아니니라. 시작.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밑줄. 의인 찾지 마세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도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 다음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제가 청년 시절에 예수님 만나고 나서 전도사님이 요 구절을 읽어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저기 청년부 예배 시간에 요거 읽어주는데 눈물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눈물이. 이 죄라 그러는데 눈물이 그렇게 나. 죄라 그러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 구절이. 와, 내가 죄인이구나. 내 입에는 독사의 독이 가득하구나. 내 혀로는 뭘로 일삼으며 속임을 일삼고 나는 저주와 악독이 내가 가득하구나. 보이는 거예요. 나는 내가 깨끗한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나는 내가 깨끗한 줄 알았는데 아니요. 한마디로 쓰레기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스스로 의롭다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상대적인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 옆, 옆에 사람 보면 귀하고 착하고 성실하고 봐줄 만해요. 이건 상대적인 것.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의인은 하나도 없다. 독사의 독이 가득하다. 사람만 없으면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이 나온다. 내 안에는 창기가 있고 내 안에는 도둑놈이 살아있고 내 안에 살인자가 다 살아있다. 이걸 벗어날 길이 없구나. 그래서 전도서에 내 태생 자체가 죄요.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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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된 거예요. 다 나면서부터 어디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무덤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무덤으로. 썩을 양식을 먹는데, 양식은 먹는데 점점 무덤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살아야 되는데 살 수가 없어. 먹긴 먹는데 뭘로 가? 무덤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점점 먹기는 먹지만, 살라고 먹지만 무덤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먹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요. 그게 복음. 우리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그 다음 십사 절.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결국 뭐냐? 소망 없다. 결론이 뭐다? 나에게는 소망 없습니다. 이게 나와야 돼요. 이게 나와야 돼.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로마 칠 장. 이게 신앙입니다. 신앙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면서 시작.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 죄를 듣지 않으시게 하려 함이라. 죄는 뭐다? 죄의 본질, 의미. 성경이 말하는 의미는 하나님과 분리되었다. 언제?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선악을 먹음으로, 마귀에게 속아 선악을 먹음으로 인간은 인간 안에 죄가 들어와 버림으로 영이 죽음으로 하나님과 분리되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들은 다 죄 아래 태어납니다. 제가 아내를 통해서 백 명을 낳았어. 다 성이 뭐요? 서씨입니다. 만 명을 낳았어. 다 뭐요? 서씨요. 세컨드를 들여갖고 또 만 명을 낳았어. 무슨 씨? 서씨요. 그래서 우리는 첫째 아담 안에서 태어난 거예요. 이걸 깨달아야 돼요. 내가 선악을 먹지도 않았는데요? 아니요. 나면서 내가 첫째 아담 안에 있었던 거예요. 첫째 아담이 가졌던 그 세포가 내, 내가 있었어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서 나는 첫째 아담 안에서 태어나서 죄와 사망 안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 끌려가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아멘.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분리, 죄인은 뭐다? 하나님과 분리된 채로 태어난 사람. 그래서 죄인은 뭐와 같다? 밤나무와 같다. 성경은 너 사과 열매 맺어야 너 구원받아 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너 사과 열매 맺어야 구원받아. 그러면 가능성이 내게는 제로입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의 시작. 그게 뭐냐? 완전 타락. 너는 가능성이 제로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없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려놔야 돼. 종교적인 의를 내려놔야 돼. 내 의를 내려놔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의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난 안 되네요. 이래야 돼. 난 안 되네요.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을 만날 자격이 없네요. 없네요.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할렐루야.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게 실제가 되는 거예요. 실제가. 그냥 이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멘. 그리고 죄는 뭐와 같다? 밤나무와 같다.
너 사과 열매 맺어야 너 구원받아. 그럼 뭐가 바뀌어야 돼요? 종자가 바뀌어. 종자가. 아, 그래서 내가 종자가 잘못 태어났구나. 첫째 아담 안에서 태어났구나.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우리 안에 부어준 것 같아요. 또한 죄인은 닭과 같아요. 넌 날아야 구원받는다는 성경은. 넌 날아야 구원받아. 근데 우리 종자가 뭐예요? 닭이요. 이 닭이 난 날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왜? 난 날개를 가졌으니까. I can fly. <laughs> 막, 막 젖어요. 막 젖고 막 닭 날개를 얼마나 헬스를 해서 훈련을 했는지 누가 봐도 독수리 날개야. 닭이 쫙 닭 이런데 부리도 너무 좀 이래. 너무 추접, 추접해. 그래서 이제 막 갈아. 막 갈았어. 닭 부리를 갈았어. 누가 봐도 막 화장도 여지없이 독수리처럼 화장을 했어. 화장을 독수리처럼 화장을 하고 날개를 헬스를 해가지고 독수리 날개로 했어요. 나는 I can fly, 날으리라 하고 옥상에서 뛰어내렸어. 날아요, 못 날아요? 죽습니다. 죽어요. 왜죠? 날아야 구원받는다니까. 자기의 노력으로 다 한 거야. 다, 다. 난다, 못 난다? 못 날아요. 못 날아. 왜? 종자가 닭이니까 못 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 내가 닭이로 태어난 거예요. 첫째 아담 안에서. 그런데 성령이 독수리의 영을 우리 안에 넣어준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날 수 있는 존재로 변화된 거예요. 존재가 바뀌었다 이 말이에요. 죄인은 해적선에 올라탄 해적과 같습니다. 해적이 아기를 낳았어. 너무 영락없이 이뻐. 그런데 해적선에 해적이 애를 낳았어. 그럼 뭐예요? 해적이요. 공부를 잘하고 의사가 됐네. 뭐예요? 의사지만 해적 의사예요. 더 나쁜 놈이에요. 더 나쁜 놈. 왜? 해적을 고쳐줘서 그런 거예요. 해적을 고쳐줘서. 이런 원리입니다. 해적선에 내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내리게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없습니다. 그걸 인정해 드리는 거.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나는 완전히 타락. 나의 행위는 하나님 앞에 옳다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